속보입니다. 지금 한국에 독감 비상이 걸렸습니다. 올겨울 독감 평범하지 않습니다. 2016년 이후 최대 규모로 번지고 있습니다. 12월 말 환자 수가 순식간에 2배로 폭증했습니다. 가장 심각한 건 청소년입니다. 10대 감염률이 1000명당 150명. 학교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 중입니다. 현재 유행 바이러스는 A형 H1N1과 H3N2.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면역이 떨어진 상태 감염이 쉬워졌다. 팬데믹 동안 독감 노출이 줄었고 갑작스러운 기온 하락이 불을 붙였습니다. 겨울 모임 증가도 확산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정부는 이미 독감 유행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백신은 지금 맞아도 충분히 효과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어린이, 노인, 임산부는 즉시 접종 권고. 전문가들의 조언은 단호합니다. 이번 독감 가볍게 보면 안 된다. 초기 치료가 생명줄이다. 지금 필요한 행동은 세 가지입니다. 백신 접종, 기본 방역, 증상 시 즉시 진료. 올겨울 독감 이미 빨간불입니다. 여러분의 건강 지금이 지키는 시간입니다.